여기서 한번 섞어주라고 여기서.
여기는 누가? 저 제가요?
아니 거기 내가 다 봐줄 건데 서 하는 것만 좀
그래서 열심히 소리 지르고 얘들아 스틱 들어! 응원하고 얘들아 스틱 스틱 들어!
솔미.
스틱 들어!
나 그 친구 약간
바로 공 잡으러 가야 돼. 또 앞으로 와.
코치님 여기 있어도 돼요?
봐봐, 거기는 코칭 박스고 그 뒤에 들어와야 돼.
스틱 들어!
여기 아이스박스 빼고 매니저들
Nice one!
나오면 들어가.
맨 잡아야지.
힘든 일들 있으면 합니다. 바로 제보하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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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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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지미 언니!
아연이 아연이.
지미! 아! 셋, 셋, 셋! 천천히! 막 들어가지 마!
얘들아 맨콜!
아, 다 육십 프로구만.
아니, 물 패스!
야, 내가 엄마랑
수비하러 내려가, 이그니스!
와이비 와이비 맨콜!
백, 백, 백! 얘들아! 이그니스 앞으로 내려가서, 내려가서! 수비 내려가서!
대박 받아서 내려와야지. 조하나 받아줘서 내려와. 같이.
이그니스 내려가!
나머지 나머지 내려가. 나머지 올라 공격하러 들어가.
도윤 도윤 뛰어!
맨 맨 맨 맨 맨.
조하나 그런데! 아! 조하나 가자 조하나 뛰어 뛰어!
야, 정신 안 차려.
너가 쭉 올라가!
가, 가.
내려가, 내려가!
나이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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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그니스!
준비 준비 파이어!
노골이잖아. 역그물이잖아. 잡아! 잡아! 어디 보는 거야? 야, 역그물인지 아닌지는 확인해야지, 여러분들.
이그니스 내려가라고!
연수야 봐야 돼. 우리 편 보고. Ball down, ball down. 받아줘, 받아줘.
수비하러 내려가, 이그니스! 내려가, 내려가! 얘들아, 내려가!
아, 그거 할 시간이 어디 있어 지금?
얘들아, 내려가!
들고 가, 들고 가, 들고 가. 앞에 봐, 받아줘.
Ground ball, ground ball. Good.
Nice 도윤. 얘들아, 받아줘야지.
뛰어가! 뛰어가! 빨리 가!
어, nice 큐! 큐,
야, 제, 제인, 가연, 발이 벌써 잠겼어. 나와도 돼. 야, 서브를 안 하냐?
소연아, 엉덩이 놔!
야, 가연아, 야.
어, 너가 nice.
바보.
페이스 없어.
바보. 빨리 내려와. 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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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연, 빨리 서브해, 서브. 우리도 힘들면 서브해. 도윤, 조한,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조한 나와. 이리로 나와, 여기로. 아니야, 여기로 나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로 들어오면 한 명 나가고.
들어오면 나가는 거야.
기다려.
들어오면 한 명 더 나가야 돼.
들어오면 나가고. 아니야, 아니야. 두 명 들어갔어. 하나, 둘, 셋, 세 명 나왔어.
세 명
내려가서 내려가서.
야, 내려와서 딜레.
얘들아,
들어갔는데 그만 올라가
얘들아, 패스 받아줘야지.
야.
야, 패스! 위로. 주면 안 돼. Nice.
내려가 내려가. 아니 내려가.
수민아, 수민아, 달려. 뛰어, 뛰어. 오, nice 큐. 가, 가.
나와
나오면, 나오면 지금.
얘들아, 우리 공격이야 이그니스.
얘들아, 누가 볼 맞고 있으면 준비 좀 해줘.
얘들아, 얘기를 안 해줘. 얘기 좀 해주라고.
디펜스하러 내려가.
얘기해서 왜 안 보고 있어?
내려가. 이그니스 내려가. 볼
나와 있으면 내가 깜짝이야 아니야.
가까이 가, 가까이 가, 지우야, 가까이 가.
경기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아니 아니야.
됐어. 이그니스 잡고 빨리 내려와, 내려와. 세인트폴 내려와, 내려와. 먼저 내려가서 자기네 찾아. 너희는 빨리 올라가고.
화이트 어택이야.
자기네.
맹콜해 맹콜. 그래.
얘들아, 얘들아, 자. 우리가 턴오버가 되면 man을 잡으면서 내려오면 힘들어. 먼저 내려와서 man을 잡아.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그니스 내려가.
man을 빨리 내려와!
이그니스 내려가 디펜스야.
누구 받아줘. 가까이 가서 받아줘.
잡아, 잡아, 잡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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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Black ball, black ball.
얘들아, 어택.
내려와. 먼저 crease로 내려가.
선재야, 선재야, 너가 받아야 돼. 얘들아, 얘들아. 패스! 패스! 떨지 마.
뭐 하는 거야?
야, 지우비였다, 지우. 빨리, 빨리 잡아. 지우야, 받아야 돼. 너가, 너가.
얘들아, 마지막 지금 방금 스코어 십일 번이 넣었어. 누가 넣었어? 누구? 지민이?
십일.
십일. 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화이팅!
여기 앉아.
아니 아니 우리 맨 맨 맨 다운이야.
화이팅 십오 번.
집중해 얘들아, 한 명 없어.
자, 세인트폴 화이팅. 하나, 둘, 셋. 세인트폴 화이팅!
야! 야!
야, 받아! 아니야, 맞아, 맞아. 얘들아, 얘들아!
뺏기면 내려와서 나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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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해. 지민! 지민! 나와, 나와! 얘들아, 힘들면 바로바로 나와.
바이비 힘든 사람.
힘들면 바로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빨리 나와, 빨리!
여기로 나와, 시원 여기로 나와.
나 오면
얘들아, 계속 바꾸라고 왜 안 바꿔?
얘들아, 디펜스!
스톱, 스톱, 스톱. 좋아, 좋아.
삼 번 맨 누구야, 삼 번!
그렇지!
파이어, 파이어!
나와! 막 들어가지 말고 나와!
지호야, crease 안에 들어가면 안 돼. 볼 내려놔, 볼 내려놔. 내려와! 야, 맨 잡지 말고 내려가서 맨 찾으라고. 아니, 내려가! 아니, 내려가! 지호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야,
내려오라고, 민서야. 내려가서 기다리면 되잖아.
맨콜에 맨콜! 맨콜하라고 크게!
좋아, 조한이 좋아.
어? 받아, 받아, 받아! 조하나, 조하나, 조하나! 가서 받을 준비해!
받아줘.
클리어 받아야지, 클리어 받아야지. 내려가, 내려가.
천천히 해, 천천히.
전반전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가연아, 천천히.
일어서 일어서 삼 분 러닝하고 한 개 못 된 것 같아요.
X 돌아, X, X 써. 가연아, 가연아, X 돌아.
그냥 내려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도안 가자. 얘들아, 내려가. 얘들아. 도안아, 가, 도안.
빨리 빨리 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빨리 와. 육 번, 팔 번, 팔 번.
긴장하지 말고 빨리.
앞에, 앞에, 앞에. 거기, 어.
힘들면 빨리빨리 나와.
얘들아, 스틱 들어, 스틱. 십사 번.
얘들아, 보고 발이 잠겨가지고 막 터벅터벅 하는 애 있으면 빨리빨리 나오라고 해. 그럼 무조건 이렇게 안 하는 게 아니야. 그냥 바로바로 불러. 너희가 불러도 되니까.
화이팅! 맨 쿼터마다. 화이팅! 아, 이그니스 화이팅! 스틱 들어, 준비해, 준비해. 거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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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오라고, 내려와. 크리스로 내려가서 멤버.
맨콜에 맨콜! 이그니스 맨콜! 패스 받아줘! 이그니스 받아줘!
올라가서 받아줘. 올라가서, 올라가서 제인아. 더 올라가서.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넘어가. 위에만 있지 말고.
얘들아, 가연이 비잖아.
볼 받아줘, 볼 받아줘.
맨콜에 맨콜! 맨이 비잖아!
얘들아, 패스 받아줘. 내려가 이그니스. 십일 번 받아줘. 패스 패스. 십일 번 십일 번. 내려가 내려가 일단. 버려 버려 버려. 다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이그니스.
지민 지민 내려가 내려가 들어가. 지민아 힘들면 바꿔도 돼. 빨리 빨리 잡아 세인트폴. 빨리 잡아. 힘들면 나와. 안에 있지 말고 힘들면 나와.
아니야 수비하고 나와.
유주야 안에서 막어. 내려가서.
막 더 빼지 마. 수비 더 빼지 마. 얘들아 비켜. 야 은비가.
빨리 잡아. 뭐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 내려 내려 가서 받아줘.
지민 나와. 지민 나와. 바꿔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가. 한 명 더, 한 명 더.
얘들아 어택 서로 막지 마.
내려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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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라고 시원아.
맥콜 맥콜 볼 파이어 파이어.
잡아 유주.
패스 받아줘 제인. 제인 받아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천천히.
천천히 과연 천천히 천천히.
가연아 천천히.
세트하고 해 세트하고 해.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볼 없는 사람이. 내려와. 내려와. 바꿔. 힘들면 바꿔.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두 번, 두 번, 두 번. 방금 들어갔나?
힘들면 빨리빨리 나와. 지금 나오고 들어가. 반대로 하면 일로 와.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다시 나와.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들어가고. 다시 나와.
맥콜에 맥콜.
밖으로 나와. 아, 아니 기다려.
녹아야 나빠도 돼?
와이프. 아 여기 있지 말고 민서 올라와. 먼저. 먼저 올라와.
나와 나와 나와.
얘들아 우리 디펜스.
야, 이그니스 공격 공 없을 때 왜 가만히 서 있어? 쉬는 타임이 아니야. 여기서 쉬는 거야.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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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좋아.
세인아 패스해야 돼, 패스.
소리 지르지 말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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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 아니 나와.
움직여줘, 움직여줘. 볼 받아주고 움직여줘.
이그니스 내려가. 디펜스잖아. 얘들아 쭉 내려가.
내려와서.
쭉 내려가서 했잖아. 맨골 맨골.
야, 패스 패스. 하연아 너 비잖아. 너 비잖아.
이그니스 맨골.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빨리 빨리.
오늘 처음 했는데.
저거 약간 엉덩이 거 아니야?
아니야, 손이 겹치잖아.
야, 나연.
나연 멈추지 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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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연 나와 빨리.
와이비. 와이비 힘들면 나와.
나와, 하연이 나와. 너도 나와, 빨리 나와.
하연아 나와.
힘들면 빨리 빨리 나와. 여기로 나와, 여기로.
뛰어 뛰어. 하연이 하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들어가.
신발끈 풀렸어. 삼 번, 삼 번.
지호야 나와. 지호 나와. 신발끈 묶고 들어가. 나와, 나와, 나와.
뛰어 뛰어. 빨리 디펜스.
아, 천천히.
와이퍼 잡아, 잡아, 지호 잡아. 아, 유주 잡아, 유주 잡아, 빨리. 육 번 잡고 빨리. 준비.
내려가.
뛰어가, 뛰어가.
블랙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뛰어가, 앞으로 가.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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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무도 안 막을 때는 천천히.
천천히. 여기 나와. 사 번.
사 번 맨 없잖아. 맨콜에 얘들아 맨콜. 조아야 조아야.
보면 안 돼. 움직여, 천천히, 천천히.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십오 번.
가, 뛰어가.
콜에. 맨 잡아.
천천히, 천천히 다시 나와.
야, 안에만 다 있으면 어떻게 볼을 줘? 움직여야지.
조아나 그라운드.
한 번에, 한 번에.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샷, 샷, 샷.
오케이, 와.
먼저 나와, 먼저 빨리 나와. 나오고 들어가, 나오고.
가까이 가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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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김조한 가자.
나윤아 나와.
여기로 나와, 여기로.
얘들아 빨리 하잖아. 얘들아 빨리. 맨이 왜 없어? 바꾸지 마, 바꾸지 마. 맨이 왜 없어?
맨 잡으라고!
아니 막 얘들아 막 덤비지 말라고. 빨리 준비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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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야, 퍼스트백이랑 한다고 니네들, 얘네들한테 커스터마이징 되고 있냐?
왜, 왜 그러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 걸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십일 번 좋아, 십일 번.
다 올라오라고.
천천히. 아! 끝까지.
지금 무슨 뭐 볼을 다 못 잡고 있고 양팀 다 왜 이러는 거야?
이그니스 내려가. 선재야, 선재야, 선재 나와. 선재 여기로, 여기로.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이그니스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야, 십사 번! 너, 너, 너!
지호야, 지호! 지호 나와.
얘들아, 맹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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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맹콜!
자, 자! 화내지 마. 들어와. 기다려.
블랙 맹콜!
얘들아, 얘들아 봐. 얘들아, 얘들아. 자기 bib number 기억하고 있어. 왜냐면 우리 이름을 따라 얘들아. bib, bib number로 얘기하니까.
받아줘, 받아줘!
기다려, 기다려.
유야, 트레이를 세워서 해!
볼 수가 없는 거야.
동아나, 동아나, 빈 공간 찾아!
그냥 내가 여기서
좋아, 퍼즐, 퍼즐! 나이스, 나이스, go, go, go! 얘들아, 블랙 나와!
빨리 잡아, 빨리 잡아. 가연, 가연 저 위로 올라가 있어. 받아줘, 한 명.
일 분 남았습니다.
들고 올라와, 천천히. 아니야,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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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무도 안 막잖아. 그냥 가 있어.
Call your man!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일 분 다 써. 나지. 야, 가지 해야지 지금은. 빨리 잡아. 우리 볼이잖아. 와이, 와이. 정신 못 차려 노가연.
어디가? 오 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얘들아, 맨 잡아, 맨 잡아.
어디로 가? 조하나.
조하나.
그.
차려.
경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샷해.
너가 나와. 나이스.
아니 왜 샷을 안 해? 진짜. 진짜. 어. 머리는 잘하고 있어. 근데 봐봐라. 봐봐라. 영화는 그걸 아직 찍은 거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공격하는 방향을 얘기해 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공격하는 방향이
바요, 바요.
십, 구, 팔 초 남았습니다.
빨리 블랙 빨리 잡고.
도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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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맨 봐. 거기서 맨 콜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골리한테 가, 골리한테. 빨리 골리한테 뛰어가. 어디 편 골리한테 가냐? 너무 가냐?